국토교통부는 사월 이십팔일 제오 차 모빌리티 혁신위원회를 개최하고 총 열일곱 건의 모빌리티 신서비스에 대해 규제 샌드박스 실증 특례를 부여했다고 밝혔다. 이는 작년 십일월부터 접수된 사업들을 대상으로 전문가 검토 및 관계부처 협의를 거쳐 선정된 결과로 교통약자 지원, 화물운송, 전세버스 활용, 중고차 부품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시도가 허용되는 계기가 됐다. 이번 특례 조치는 현행법상 금지되거나 허용되지 않던 서비스들을 실제 환경에서 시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주요 사례 중 하나는 스튜디오 갈릴레이가 제안한 전세버스 복합운송 서비스다. 기존에는 출퇴근 시간에만 운영되던 전세버스를 낮 시간대에는 지역 내 수요응답형 교통 서비스로 병행해 운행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것이다. 이로 인해 전세버스의 운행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교통 소외 지역 주민들에게는 새로운 이동수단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사례는 에스에스컴의 마을택시 화물운송 서비스로, 이 서비스는 대중교통과 물류 인프라가 부족한 농산어촌 지역에서 마을택시를 활용해 여객과 소화물 운송을 함께 수행하는 모델이다. 택시 한 대로 주민의 이동과 소규모 물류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어 지역 경제와 교통 접근성에 긍정적 영향을 줄 전망이다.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실증 특례도 다수 포함됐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은 자율주행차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의 검사체계 통합을 위한 실증 특례를 부여받았다. 이를 통해 전자제어장치 검사 기준과 첨단 검사 장비 표준을 마련하고 차세대 차량에 대한 신뢰성 있는 검사 인프라를 구축하게 된다. 또한 플랫폼 택시 임시면허 중고차 배터리 대여, 모바일 폐차 중개 중고차 장기 렌트 등 사용자 중심의 다양한 실생활형 서비스들도 실증 특례 대상으로 선정돼 교통서비스 산업의 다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국토부는 이번 실증 특례 부여가 단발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사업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제도 개선과 incubating을 적극 추진할 방침이다. 김홍목 국토부 모빌리티 자동차국장은 여객과 화물, 전세버스와 디알티의 융복합 운송 모델을 본격 실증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다며 생활 밀착형 모빌리티 신서비스들이 국민 실생활에 안착하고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다. 이번 실증 특례는 교통서비스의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미래형 모빌리티의 가능성을 현실로 끌어내는 중요한 시금석이 될 전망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